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모두 모두 오늘도 예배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오늘 일레스. 자, 읽어볼게요.
오직 성령이 너희 안에 임하시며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아멘.
자, 오늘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지는 것이에요. 오늘 아침도 먹었고 세수도 하고 예쁘게 옷도 갈아입었지만 내 영혼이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지지 않으면 사단의 심부름을 해요. 하나님 자녀인데 좀 억울하니까 오늘도 하나님 성령 충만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성삼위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자, 예배부터 시작합니다. 자, 왜 그래야 되느냐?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야 되고 하나님을 누려야 돼요. 주일 강단 말씀에서 그래서 그리스도가 우리를 흠없고 거룩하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만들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 했어요. 그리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흑암에서 건져냈다 이랬어요. 그 내용이 흔들리지 않고 견고히 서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지만 흔들리면 어떻게 해요? 마귀의 심부름을 하는 거예요. 자, 이것을 엄마인 내가, 아빠인 내가, 조부모인 내가 먼저 이 터 위에 굳게 서 있어야만 오늘도 하나님의 심부름을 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해봅니다. 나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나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창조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
아멘.
자, 하나님과 함께 있어야 처음부터 하나님이 함께 했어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래서 다스리고 정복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고 어마어마한 복을 하나님이 함께하면서 주셨어요. 그래서 힘있고 똑똑하고 멋있고 <laughs> 건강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어요. 그런데 왜 지혜도 없고 건강하지도 않고 왜 이렇게 행복하지 않지? 왜 이렇게 됐지? 많은 사람이 또 모든 사람이 이렇게 어렵고 힘든 가운데 빠진 거예요. 이유를 찾아야 해요. 그 이유는 하나님을 떠났어요.
하나님과 함께 있어야 될 사람이 하나님과 함께 있지 않고 옛뱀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는 것에게 속은 거예요. 어떻게 속았냐? 하나님의 말씀을 안 믿는 죄를 지은 거예요. 그래서 마귀의 말을 듣고 하나님과 함께 있어야 될 축복을 떠나버려서 그래서 불행하게 되어졌다 했어요. 하나님이 주신 힘도 지혜도 능력도 다 상실되고 마귀가 주는 힘 가지고 살아요. 그 힘은 뭐냐? 거짓말하고 속이고 죽이고 망하게 하는 힘이에요. 그래서 서로 사랑하고 축복하고 서로 도와주는 것보다는 밟고 올라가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언니랑 동생이랑 싸우기도 하고 엄마랑 아빠랑 싸우기도 하고 교회 와서 집사님하고 권사님하고 싸우기도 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떠나면 그래요. 자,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아무것도 없어요. 밥 잘 먹어도 안 되고 예쁜 옷 입어도 안 되고 재미있는 거 봐도 안 되고 돈을 많이 벌어도 안 되고 멋진 집에 살아도 안 되고 안 돼요. 사람의 힘으로 하나님 만날 수 없고 우리의 힘으로 사단을 이길 수 없고 우리의 능력으로 저주재앙을 죽음과 지옥을 해결할 수가 없어요. 아무도 누구도. 그래서 하나님이 원래 인간의 축복을 찾아주려고 우리를 찾아오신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고 있는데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우리를 어디에서? 흑암에서. 우리가 어디 빠졌냐? 흑암에 빠진 거예요. 마귀 손에 빠진 거예요. 그래서 나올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서 우리를 흑암에서 건져주려고 그리스도를 보내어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앙의 죄, 이거는 죽음이에요. 죽음. 정령 죽을 것이다. 그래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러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신 거예요. 예수님의 죽음으로 우리의 죄가 용서되어졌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원수되어진 거예요. 하나님 떠나면 하나님과 원수되어서 마귀하고 짝꿍하고 마귀 섬기고 살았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사 다 용서했다 이랬어요. 모두 용서했다 이랬어요. 그리고 마귀가 속인 거예요. 마귀에게 속아서 하나님을 떠난 이 저주의 문제를, 마귀에게 잡혀있는 이 문제를, 마귀의 권세를 꽝꽝 깨뜨리고 여기에서 건져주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내가 주인 돼서 울기도 하고 싸우기도 하며 사는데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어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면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이 일을 하러 오신 분이 누구냐? 예수. 예수님이 이 일을 하신 거예요. 여기 그가 이랬어요. 예수님을 말해요. 그가 나를 흑암에서 그 권세가 있다 했어요. 거기서 건져내사 하나님의 사랑의 나라로 옮겨주셨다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로 다시 들어가야 돼요. 어떻게? 그 길을 만들어 놓으신 이름은 예수고 하는 일은 그리스도예요. 자, 그리스도는 사망의 일을 하시고 마귀를 멸한다는 뜻이고 참제사장의 일을 한다. 우리의 모든 잘못을 다 책임져 주시고, 그리고 그는 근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을 영접하면 하나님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 가지를 합쳐서 그리스도라고 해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리스도입니다. 누구의 그리스도? 나의 그리스도. 자, 우리 렘넌트의 그리스도가 되어져야 돼. 어, 내가 쭈쭈를 먹이고는 이 아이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를 알고 영접했을까? 안 영접하면 어떻게 되죠? 사단의 나라에 묶인 거예요. 이걸 아시고 예배를 할 수 있게 도와주셔야 돼요. 바빠서 머리가 헝클어져서 예배를 안 보면 안 돼요. 그래도 나는 안 봐도 아이는 보게 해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태에서부터 또 쭈쭈 먹을 때에 이 아이가 복음화가 되면 좋겠죠. 그것이 가장 정말로 완전한 치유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우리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고백해 봅니다. 시작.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죠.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죠. 사탄을 이기신 왕의 왕, 꽝꽝꽝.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예수님이 내 안에.
아멘. 자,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하면 당당히 하나님 앞에 흠없고 거룩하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라 했어요. 그래서 이 그리스도의 터 위에 견고하게 흔들림 없이 서 있어라 이랬어요. 그러려면 매일 예수가 내게 그리스도 되심을 고백하고 나의 모든 저주는 예수님이 다, 다 용서했다 이랬어요. 이거 꼭꼭 머리에 마음에 심어야 되죠. 그리고 사단은 예수님이 완전히 권세를 꺾어서 이제는 예수님과 함께 있는 나를 건드릴 수 없다. 그리고 성삼위 하나님이 그리스도 영접할 때 내 안에 들어오셔서 영원히 함께 계셔요. 그래서 너는 하나님의 자녀다. 자, 세상 끝날까지 나와 함께 하기로 약속을 했어요. 이 언약을 굳게 붙잡고 매일 엎조리면서 누리셔야 돼요. 자, 그러면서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이 있어요. 뭘 준비하느냐? 자, 영적인 준비에, 영적인 준비는 뭐냐 하면 그리스도 터 위에 내가 굳게 서는 거예요. 자, 어떻게 굳게 서지? 말씀을 내 것으로 심어야 돼요. 자, 말씀을 심고 기도하고 기다리면 뿌리 내려요. 생각 속에도 마음 속에도 말씀이 기억나요. 생각나요. 그래서 그 말씀은 성취가 되어져요. 그래서 우리는 그 받은 축복을 찬양으로 곡조를 담아서 누리고 전달하는 거야. 그래서 영적인 사람. 오, 한 번 들었는데 주일 교회 갔다 왔는데 어, 일주일 동안 그냥 살면, 자, 공부도 하지요. 영화도 보지요. 여러 가지 소리 들었는데 이 말씀과 축복은 어디 묻혔는지 찾을 수 없어요. 너무 많은 것을 들어서 말씀도 없고 기도도 못하고 주님을 영화롭게 할 수가 없게 되어져요. 그래서 매일 먼저 하라 했어요. 매일 아침에 먼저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흑암을 꺾고 하나님이 주신 다스리고 정복하는 축복을 내 것으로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영적인 사람, 영적인 사람 준비되어져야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어, 영적인 것만 알면 될까요? 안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땅에 살기 때문에 땅에서도 승리할 수 있어야 돼요. 뭘로? 하나님이 주신 힘 가지고 우리는 공부도 하는 거예요. 책도 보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나에게 준 달란트가 뭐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 있어요. 그것을 찾아서 전문성으로 만들어야 돼요. 기도로 찾는다 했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준, 하나님이 준 건 뭘까? 재밌고 항상 할 수 있고 잘할 수 있는 거. 그거를 찾아라 이랬어요. 책 속에도 찾고 말씀 속에서도 찾아라 이랬어요. 자, 그리고 또 뭘 해야 되지요? 우리가 건강하지 않으면 오, 세계복음화 할 수 없어요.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건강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랬어요. 건강을 뭘로 하지요? 굶었는데 건강해지나요?
아니요.
안 돼요. 잘 먹어야 돼요. 자, 엄마가 해주는 거 잘 먹어야 돼요. 골고루. 엄마도 잘 먹어야 되죠. 자, 엄마도 먹는 것에 신경도 써야 되죠. 입에 좋아하는 것만 하면 안 되고 몸이 좋아하는 거 하나님 만들어 주신 거 먹으라 그랬어요. 먹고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돼요? 뚱뚱해져요. 힘이 없어지고. 그래서 먹고 몸은 운동을 좋아한다 했어요. 운동도 해주세요 이랬어요. 자, 그래서 아기에게도 뭐해요? 운동을 시켜주는 거죠. 자, 이렇게 준비하고 우리는 뭐 합니까? 자, 경제를 정복해야 돼요. 흑암 세력이 경제를 다 정복했다 했어요. 사단이 신전도 만들고 사람들이 거기에서 돈도 내게 한다 이렇게 했어요. 그런데 우리는 빛의 경제를 준비하는 거예요. 복음을 위한 경제. 그래서 복음을 위해 가장 일 순위로 쓰라 이랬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것 중에 십분의 일을 하나님 손에 드리고, 그리고 뭘 해야 되죠? 교회를 지어서 지역을 복음으로 모든 사람을 복음 알게 하는데 모이는 장소가 되도록. 그리고 뭐 하죠? 우리 후대를 복음으로 세우고 훈련하고 할 장소 알유티씨. 그리고 뭐 하죠? 우리가 가보지 않는 나라 먼 곳, 거기도 이 복음이 증거되어져야 되니까. 자, 우리는 돈으로 하는 것입니다. 돈으로 세계복음 할 수 있도록. 어려서부터 기도해라 이랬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돈으로도 세계복음 하는 거예요. 또 뭘로 하지요? 만남을 통해서 해요. 우리는 학교에서도 만나고 집에서도 만나고 놀러 가서도 만나요. 많은 사람 만날. 자, 만남의 축복을 소중히 여기라 이랬어요. 자, 그 이 만남은 무슨 만남이에요? 자, 이삼칠 오천 종족 복음화할 만남이에요. 이 만남을 뭘로 바꿔야 되죠? 전도와 선교로. 함께 세계복음화할 동역자로. 자, 이것을 알고 만남을 전도와 선교로 연결시키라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흑암에서 빠져나온 그리스도의 제자로 자, 영적 서밋 시간을 가지라 이랬어요. 그래서 매일 깊은 기도하세요. 숨도 깊게 들이쉬세요. 기도를 실으세요. 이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뭐 해야 되느냐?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 되어지고 그리스도가 주인은 우리는 준비해야 돼요. 오력을 갖춰야 된다 이랬어요. 그래서 성령이 오시면 우리에게 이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준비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이십사를 주셨다 하셨어요. 자, 이십사 뭐 해야 되죠?
아멘. 이.
먼저 복음 누려라 이랬어요. 그리고 만남을 기도로 바꾸어라 이랬어요. 일도 기도로 바꾸어라. 우리 육아도 기도로 바꾸어야 되죠. 그래서 모든 만남, 일, 장소, 사람, 사건, 문제를 기도로 바꾸어라 이랬어요. 생각 깊이 하면 사단에게 빠진다 이랬어요. 말씀을 깊이 읊조리고 묵상하고 그러면 하나님과 만난다 이랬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예배 속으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태에 있는 렘넌트, 또, 또 쪼쭈 먹고 있는 우리 렘넌트들, 이제는 어, 걸어다니고 내 맘대로 가고 오고 하는 렘넌트들, 아픈 렘넌트들, 또 이 렘넌트를 기르는 힘들고 수고하는 우리 엄마들, 그리고 조부모들, 하나님 성령 충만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 주신 오력 갖추고 모든 초점을 세계 복음화에 맞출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해 주세요. 흑암과 혼돈과 공허의 세력이 결박되고 무너지게 해주세요.
아멘.
질병으로 역사한 흑암 세력이 완전 무너지게 해주세요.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하루 되어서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을 돌리는 날이 되게 해주세요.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함께 하신 하나님께 영광.
아.